슬프게 울고 있는 아기고양이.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? 얼마 후 갑자기 벽 틈새에 매달리며 무언가를 찾으려고 합니다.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. 갈라진 벽 틈에서 엄마 고양이의 손이 나와 아기 고양이를 잡으려고 하네요. 아기 고양이도 더욱 필사적입니다. 와, 아빠 고양이까지 있었네요. 온 가족이 아기 고양이를 다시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합니다. 그러나 이내 아기 고양이가 지쳤는지 조금씩 포기하는 안쓰러운 모습이 보이네요. 참 안타깝습니다. 이런 상황에 아기 고양이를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는 분 계실까요?